이번 트럼프 대통령의 방한은 뜻밖의 큰 선물이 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한민국이 드디어 꿈에 그리던 핵잠수함을 공식적으로 손에 넣을 수 있게 되었기 때문인데요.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를 공식 승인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승인은 기존 한미 원자력 협정 등 장애물을 넘은 사실상 첫 실질적 대외 확정 사례이며 앞으로의 한미 군사협력 및 동아시아 전략 판도에 큰 영향을 줄 전망입니다. 트럼프는 SNS에 한국의 핵잠수함을 미국 필라델피아 조선소에서 건조할 것이라 밝혔는데 미국 입장에서는 한국에게 가장 원했던 조선소 재건을 한국의 손으로 직접 재건시킬 수 있도록 하였기에 비즈니스맨인 트럼프 입장에선 자신들이 결코 손해가 없다는 논리가 대거 적용된 것입니다. 이는 미국을 위한 대통령이자 실용성을 중시하는 트럼프 성격을 아주 잘 이용한 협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선 이번 APEC 정상회담에서 한미 관세 협상이 드디어 타결되면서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이며 주변국은 놀라고 있습니다. 일본과는 달리 한국에서는 대폭 완화된 조건으로 협상 결과를 이끌어내면서 일본과 크게 비교되는데 우선 금액적인 부분에서도 한국은 3,500억 달러 전액 현금이 아닌 1,500억 달러는 기업 투자분입니다. 여기에 2천억 달러는 1년간 납부 상한액이 200억 달러며 할부로 납부하는 MOU 방식으로 체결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본은 그 금액을 몽땅 납부해야 하는 상황이지만 한국은 사실상 10년 할부이며 원리금 보장 방식입니다.
Well, absolutely. But we had a very good conversation. Mark called.
또한 1,500억 달러의 투자분에서 한국의 조선업을 협력하며 한국 선박이 우선 수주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현금이 아니라 선박 금융이 포함된 조건이지만 미일 조선 협력과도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은 미국과 조선업을 협력한다고 했으나 우선 수주가 아니며 한국이 주로 우대를 받는 상황입니다. 결정적으로 이러한 유리한 조건으로 협상을 마무리하면서 관세를 15% 선으로 낮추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자동차 분야에서 관세를 25% 불리하게 적용받았으나 앞으로 15%가 되며 유럽, 일본과 동일해졌습니다. 여기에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 핵추진 잠수함 건조에 대한 승인을 했습니다. 심지어 최후방인 영국 등에도 주지 않던 기술까지 제공하기로 합의한 건데요. AP통신은 이날 트럼프 대통령의 발표 내용을 전하면서 미국의 핵잠수함 기술은 미군이 보유한 가장 민감하고 철저히 보호되온 기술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은 해당 기술을 극비로 유지해왔으며 가까운 동맹인 영국, 호주와 체결한 핵잠수함 협정에서조차 미국의 직접 기술 이전 내용은 포함되지 않았는데 이는 한국을 최우선 협력국으로 인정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바이든 정권에서는 미국이 군사 동맹으로서 대한민국의 중요성을 인정하면서도 정작 한국이 강력한 전력을 보유하는 것에는 부정적인 의견을 드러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중국, 러시아 등과 가까운 지정학적 특성상 한국의 과도한 전력 강화가 적성국을 자극할 수 있다는 우려가 컸기 때문인데요. 이 때문에 미사일의 사거리를 비롯하여 일부 무기의 성능에 제약을 걸어두거나 도입을 반대하는 사례를 쉽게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핵 잠수함이었습니다. 잠수함의 전략적 중요성은 이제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을 정도이며 디젤 잠수함보다 더 크고 더 빠르고 더 긴 시간 동안 잠항할 수 있기 때문에 적의 감시망을 회피하여 주요 전략시설을 타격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전략적 자산입니다. 세계 최강의 전력을 자랑하는 미국을 비롯하여 영국과 프랑스 같은 군사 강국들이 재래식 잠수함을 퇴역시키고 핵 잠수함만을 운용하는 것만 보더라도 핵 잠수함이 가진 전략적 중요성이 상당히 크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미국은 한국의 핵잠수함 도입에 부정적인 의견을 드러냈으며 2015년에 개정된 한미 원자력 협정에 따라 한국은 미국산 우라늄을 20% 미만까지 농축해 사용할 순 있지만 군사적 목적으로는 제한한다는 규정까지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핵추진 잠수함에 필요한 고농축 우라늄 사용을 사실상 금지한다는 규정이며 여기에 재처리 제한 규정이 있어 군사적 목적으로의 사용하고 남은 핵연료 재처리조차 못하도록 제한해 두었습니다. 한국이 핵 잠수함 보유를 위해 농축 우라늄과 원자로 등을 개발하게 되면 이는 자칫 한국이 무기를 개발한다는 오해를 불러올 수 있고 이것이 중국과 러시아 등을 자극할 수 있다는 미국 내부의 우려가 컸던 게 사실인데요. 하지만 이번 한미협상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이에 관해 핵잠수함에 대해서만 승인해주고 핵연료를 미국이 직접 제공하는 방식을 설명했으며 트럼프 대통령은 결국 이에 승인을 한 겁니다. 일본에서는 다카이치 총리가 핵추진 잠수함을 추진한다고 이제 계획 중이나 미일 간 의제로는 올릴 생각도 못했지만 한국은 직접 대통령이 이를 해달라고 발언한 것은 이미 양국 간의 합의가 끝난 것이기 때문입니다.
결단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핵무기를 적재한 잠수함을 만들겠다는 게 아니고 디젤.
또한 중국을 비롯해 북한의 핵무기 위협이 고조되는 상황이 점차 많아지자 대한민국에서는 핵무장과 핵잠수함 보유 등을 찬성하는 여론이 높아지고 있으며 이러한 상황 속에서 결국 트럼프도 한국의 핵잠수함 보유에 대한 태도를 바꾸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자칫하다가 중국, 북한이 모두 핵을 보유한 상태에서 대한민국만 핵 없는 비핵 국가로 전락할 수 있다는 안보 위협을 초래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트럼프는 과거 한국이 핵무기를 비롯해 핵잠수함까지도 필요하다면 개발해 스스로 국력을 강화해야 한다고 주장했었습니다. 실제로 미국 의회에서도 미국이 구축한 핵우산만으로 북중러의 군사적 긴밀함을 대응할 수 없다는 의견이 나오면서 대한민국의 핵잠수함 도입에 대한 찬성 의견이 서서히 증가하고 있었습니다. 우선 한국이 핵잠수함을 승인하는 조건이 바로 미국 필리 조선소에서 건조를 하는 것입니다. 이는 한화가 필리 조선소를 직접 인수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인데 이번 관세 협상으로 한국이 제시한 미국향 투자는 한국 조선업의 실질적인 도움으로 다가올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점입니다. 다른 나라의 투자금은 사실상 애매하며 미국 인프라에 들어가는 등 여러 가지 복잡하고 불확실한 상황이 대부분입니다만 이번 마스가 협상은 매우 큰 역할을 하며 한국 경제의 활기를 불어넣을 수 있다는 분석이 새롭게 등장한 것입니다. 조선업계에 따르면 이번 조선업 사이클은 기존과는 다르게 새로운 흐름을 타고 있는 와중이었다는 지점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면 친환경 선박으로서의 교체 수요가 폭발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실제 전 세계에 깔려있는 약 10만 척의 선박 중 친환경 선박으로 전환을 완료한 배는 2,000척밖에 안 됩니다. 즉 고작 2%에 불과합니다. 국제해사기구 IMO는 2028년부터 탄소세 부과 기준을 구체적으로 발표했고 이 기준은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강화할 예정입니다. 이는 선주들에게 지금 가지고 있는 배로는 앞으로 운송 행위에 제한이 있거나 벌금을 내야 한다는 압박으로 작용합니다. 구형의 디젤 선박 한 척이 내뿜는 유해가스는 자동차 수십만 대에 해당하는 유해물질과 비슷할 정도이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2028년, 2029년, 2030년에도 계속 운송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는 노후 선박을 친환경 선박으로 교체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LNG 추진 선박이 대표적인 친환경 선박으로 기존 선박 대비 탄소 배출을 30% 줄일 수 있습니다. 엔진 자체를 교체하는 대규모 투자인데 바로 이러한 중대한 시점에 미국과의 마스가 프로젝트를 한국의 관세 협상에 투입하면서 엄청난 양상이 되어버린 겁니다. LNG를 대규모로 수출하려는 미국과 한국의 조선업 시너지는 이제 시작도 안 한 셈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미국은 해상 패권을 점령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 중국 조선소들에게 여러 가지 페널티를 안기고 있습니다. 중국이 제작한 배가 미국에 들어오면 세금을 부과하고 중국 배로 운반하면 세금을 부과하는 식으로 으름장을 놓고 중국을 위축시키고 있습니다.
원래부터 선주들은 한국의 고부가 가치 선박을 찾고 있는데 미국이 불에 기름을 끼우는 행동을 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만큼 한국의 조선업이 타오르는 중요한 시점으로 작용이 되어서 시너지 효과가 매우 크다는 걸 의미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태도를 바꾼 이유는 트럼프가 비즈니스적인 논리가 적용된 것도 있지만 중국과 북한이 핵 잠수함 분야에서 점차 위협적인 전력을 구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북한은 10개 미사일 발사대와 핵탄두를 탑재할 수 있는 김군옥함을 공개하며 잠수함 전력 강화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김군옥함을 핵추진 잠수함으로 개발되지 않았지만 김정은은 해당 잠수함을 공개하면서 다음에 개발될 잠수함은 핵추진 잠수함이 될 것이라 공언하기도 하였는데요. 또한 중국 역시 재래식 잠수함보다 핵추진 잠수함을 더 많이 생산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잠수함 기술은 한국을 물론이며 전 세계 평균보다 훨씬 떨어져 있지만 중국에서는 기술 격차를 따라잡기 위해 상당한 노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국과 북한의 기술력이 한국과 자유진영의 군사강국보다 명백히 열세인 것은 사실이지만 지속해서 핵잠수함 전력을 확보하기 위해 공을 들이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의 절대적으로 위협적인 행위인데요. 심지어 중국은 러시아 해군과 합동훈련까지 진행하고 있는 데다가 이제는 심해 잠수함을 활용하여 해저 케이블까지 공격하려는 사태가 발생했었습니다. 전 세계의 네트워크를 연결하는 해저 케이블이 중국과 러시아의 공격을 받게 되면 주요 통신망이 마비될 수 있다는 분석이 제기되고 있으며 기밀 유출의 위험도 커지게 되는데요. 그만큼 해상에서 북중러가 벌이는 군사공작과 위협이 한국과 미국의 점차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한국의 전통적인 적성국이라 할 수 있는 북중러는 자신들의 전력 강화뿐만 아니라 벨라루스 같은 나라와의 연합 전선까지 구축하며 미국이 주도하는 자유진영에 대응할 새로운 전력을 도모하고 있는데요. 이처럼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정세 속에 한국의 핵잠수함 보유는 한국과 미국 모두에게 전략적으로 반드시 필요한 선택입니다. 대한민국은 핵잠수함을 보유함으로써 우리의 주적인 북한을 직접적으로 압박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서해 등에서 중국의 무력 도발을 견제할 수 있는 해상 전력을 보유한다는 강력한 군사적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Minister of Trade, Industry and Resources, Mr. Jung Kwan Kim.
그리고 한국이 북한과 중국의 잠수함을 상대로 강력한 억지력을 갖춘다는 것은 미국의 안보 전략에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인도 태평양 지역의 국가 중에서 미국 다음으로 가장 강력한 군사력을 가진 한국의 전력이 또 한 번 강화된다는 것은 궁극적으로 미국이 주도하는 인도 태평양 지역의 안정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미국도 한국의 핵잠수함 보유를 추진하는 것이 이득입니다. 현재 한국이 적성국으로부터 전쟁 억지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핵잠수함은 4척에서 6척 정도입니다.
한국은 이미 잠수함의 전투체계, 소나체계 등의 모든 주요 시스템을 독자적으로 개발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갖추고 있으며 원자로 기술 역시 세계 최고 수준을 자랑합니다. 핵잠수함 도입을 추진 중인 호주와 비교해서 그야말로 압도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미국이 점차 핵과 관련된 분야에서 한해 긍정적인 태도를 보여주고 있다는 점은 한국이 핵잠수함을 도입한 뒤 나아가 핵탄두와 SLBM을 장착하는 것까지 나아갈 수 있는 중요한 인식 변화가 될 것입니다.